이거 세일하는 거 여섯 개다. 넷, 셋, 둘, 하나. 오, 나이스. 아, 제발 제발 뭐라도. 오, 야, 와, 여기서? 안녕하세요, 조우입니다. 오늘은 트로피 만 사천 점을 찍어보려고 하는데, 이제 이게 좀 제가 멍청했던 게 뭐냐면 어제 팸의 점수를 올리면서 만 삼천구백구십이 점까지 찍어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딱 한 판 돌리면은 만 사천 점 찍으면서 스무스하게 메가상자 까는 그런 그림으로 약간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laughs> 아침에 일어나고 보니까 어, 시즌이 초기화가 돼가지고 트로피가 만 삼천오백 점까지 떨어졌어요. 아, 가슴이 아프죠. 그래가지고 어제 녹화를 할 걸 그랬는데, 아무튼 아침에 열심히 좀 올려놔서 이제 백삼십 점 정도만 올려두면은 만 사천 점 찍으면서 메가상자를 깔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메가상자랑 또 저번처럼 보석을 받치면서 지금 세일하고 있죠? 이거 네 개 까볼게요. 조심해야 돼. 내가 터지지 않도록. 오케이, 일단 잡아주고. 오케이. 비가 슬로우 걸어놨어. 와, 고맙다. 오, 뭐하, 뭐하냐? 와, 이거 살았다. 빨리 궁 키고. 와, 제발. 와, 레전드. 야, 얘는 뭔데 네 개나 먹었냐? 지금 붙으면 할만할 것 같은데? 아, 이게 안 되네. 이게 맥스가 빨라가지고 이렇게 벽에 끼고 있어도 그냥 걸어가면 되거든요, 이렇게. <laughs> 오케이, 잡아주고. 뭐야? 오케이. 비 잡아보자. 가면서 이쪽으로 돌아주면 어디 갔어? 반대로 돌아주면 어디 갔어? 어디 있냐 얘? 여기 있다, 이씨. <laughs> 아니, 뭐 하는 거야, 씨. 제키 잡자. 잡았다. 나이스. 음, 바로 비한테 달려간다. 그냥 달려가면 무조건 잡아, 진짜. 나이스. 너, 너 궁 차면 어쩔 건데, 이거. 가자. 나이스. 아, 오케이. 저 잡아야 되는데? 와, 얄밉다, 얄미워.
응?
어, 어디까지 도망가나 보자. <laughs> 아니, 너 어디까지 도망갈 거야? 어디까지 도망갈 거야? 이거 못 날아가게 미리 밟아두기. <laughs> 어, 거리, 거리 조절 하면서 오케이, 나이스. 피해주면서 얘 뭐야, 얘 뭐야. 와, 이, 아, 아, 다 잡았는데 꼽사리를 끼네. 와, hi. <laughs> 아, 건드려주고. 이거 상성상 불이 max 못 잡거든요, 진짜. 와, 얘 뭐야. 절대 안 끌리죠? 와, 일단 빼자, 일단 빼자. 피가 없다. 자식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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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이. 저기 그랩에 있는 진이 있거든요. 망했어요. 어, 제발. 아, 제발. 와, 제발. 와, 레전드, 레전드. 오, 저 뭐야, 저 뭐야. 와, 폭탄 위치 레전드. 폭탄 위치. 굳이 싸울 필요 없이 보여주다가. 뭐야 얘. 와, 깜짝아. 얘 뭐야. <laughs> 오, 위험했다. 저 총알 없잖아. 너 총알 없잖아. 나이스. 난 비를 잡자. 나이스. 와. 자, 쓰고 빨리 먹고. 나이스. 튀어 튀면서 어디 날 건드려. 어디 건드려. 어디 건드려. 와. 와, 방금 스타파워 삼에다가 에이치파워 에이치피 삼십삼 실화냐?
야, 얘네 뭐야? <laughs> 뭐냐 이거 터렛 두 개? 부숴주고 약간 아꼈다가 오케이. 와, 음, 쳐주면서 나이스. 잡아주고. 일단은 십오 랭크는 찍었거든요. 지금 몇 점 남았지? 한번 보자. 어... 아, 별로 안 남았다. 이제 그러면은 브로블로 나머지 이십구 점 채워볼게요. 뭐 이러면은 가자. 와, 와. 야, 멋지게 막아놓고 그, 그렇게 넣어버리네.
Levels critical.
오케이. 아이고 멍청아. 자꾸 쟤네 어디 가냐. 팔비트 힘내. 할 수 있어. 야, 이거를 그냥 이러면은 아, 드디어 이렇게 해가지고 어쨌든 만 사천 점을 찍었네요. 그러면 일단은 아, 이것도 있구나. 이것도 있다. 보석 계산 좀 하자. 백팔십 개. 팔십 개면은 아, 이거 사-, 이거 사면 되겠다. 오케이, 가자. 일단 이거 먼저 대형상자. 솔직히 블러는 바라지도 않고 그냥 스타파워랑 가젯 좀 많이 떴으면 좋겠다. 어? 아니 벌써 여기서부터? 아, 제발 제발. 아, 뭘까? 아, 가젯. 오, 이거 뭐 나쁘지 않아. 치트키. 일단 대형상자 이거 스타포인트로 깐 건데 가젯 나온 거면은 개이득이죠. 다음 스타포인트 메가상자 바로 하나 둘. 아, 깡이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그리고 이제 이거 세일하는 거 여섯 개다. 넷, 셋, 둘, 하나. 오, 나이스. 아, 제발 제발 뭐라도. 오, 야, 와, 여기서? 아니, 스파이크가 떠버리네. 와, 끝났는데 그냥? 이미, <laughs> 아니, 이미 가젯 하나에다가 스파이크면은 전설이면은 와, 끝났다 이거는. 야, 여기서 아니 이러면 솔직히 이제 안 떠도 상관없어요 진짜로.
어, 진짜 안 떠도 상관없는데 뜨면 좋지. 아, 오케이. 버리고 마지막 하나. 아, 오케이. 이제 마지막으로 이거 가자. 넷, 셋, 둘, 마지막 과연? 아, 오케이. 와, 근데 가젯 하나에 스파이크 하나. 아, 만족합니다. 이것도 하나 까볼까? 혹시 모르잖아. 와, 뭐야. 레전드. 야, 다이너 가젯? 아니, 여기서까지. 아, 오케이. 아, 좋다, 좋다. 끝.